<laughs> 귀여워.
누구지?
아, 지훈 씨!
암호를 대시오.
사랑은 장난이 아니야?
어, 문 열린다.
음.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한 살 언더그라운드 래퍼입니다.
오, 오.
저희 어머니는 휴일도 없이 삼십 년째 식당을 운영하고 계시는데요.
휴일 없이.
몇 년째 음악한다고 걱정만 시켜드린 것 같아 죄송한 마음입니다. 어이구.
아.
코로나 이후로 손님도 줄고 장사가 어려워져서 많이 힘들어하십니다. 음. 재작년에 환갑잔치도 못해드려서 너무 죄송했는데 미스트롯 투 짱팬인 어머니께 못난 늦둥이 아들 대신 효도해주세요.
오. 원주로 갔구나, 원주.
강원도까지 갔어?
어.
아니, 우리 가서 뭐라고 하냐? 어머, 어머. 가서 아, 작전 짜네.
가서 앉아. 네, 뭐 드릴까요? 이러면은 아, 혹시 미스트롯 보세요?
어... 아니, 아니, 일단 밥, 자연스럽게 밥을 시키자.
<laughs> 밥을 시켜? <laughs>
그렇지, 자연스럽게 밥을 시키면서.
배고프니까 혹시 저희 모르시겠어요? 그럴까?
바로
어, 혹시 저희 모르시겠어요? 그러면은 이, 이래도요?
이래도요? 그리고 시작.
이래? 사랑은 장난이 아니야. <laughs> 우리를 과연 알아보실 것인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전화하는 척 해야겠다. 어디 앉으랬지?
아, 또 떨리죠.
저 뒤에 앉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두 명이요.
아. 어, 어, 쳐다보시는데?
약간 갸우뚱하셨어요.
뭐 먹지? 뭐 먹을까? 여기 뭐가 맛있어요?
이게 그 모든 거 갈비살 두 개인데 갈비살이
네.
어, 계속 보네요, 어머니가.
어머.
다시 오시면 한번 말해보자. 혹시 미스트롯 보세요? 이렇게.
어머니 오실.
어머니 오세요?
응. 지금 사장님, 저희요.
어, 바로 불러.
혹시 그 저희 미스트롯 보세요?
혹시 혹시 미스트롯 보시나요? 미스트롯 보시나요?
어머나, 나 지금 나 지금 나 제일 좋아하는데 엄마야, 어,
어우, 야, 야.
어떡해.
나
아,
네.
들어오는데 너무 맞아. 그래서 아, 나 너무 나 너무 좋아한다 그랬거든 둘이.
아 진짜요? 안녕하세요.
우리 아들이 혹시 한 거
<laughs>
네.
아니에요?
네, 맞아요.
학주님이 네.
음.
아들이 계속 그래요. 엄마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좋은 일이 있을 거야.
네. 아, 또 그렇게.
오늘 아까도 전화 통화했거든요. 그래서 서울의 학교인데 엄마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아, 네.
그래서 커피 마시고 있어요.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좋은 일 있을 거야.
어, 수상하게 자꾸 전화를 했다.
아, 나 몰라.
<laughs>
지금 너무 이상하다 그랬어요.
어.
뭔가 이렇게 필이 와.
느낌이.
어.
자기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지윤입니다.
미스트롯 홍지. 어, 어, 어.
미스트롯. <laughs>
내가 아까 막 어, 봤다고 자기도 얘기하려고 그랬어.
어머, 어디야, 어디야, 우리.
그러니까 어머니가 재작년에 환갑이셨잖아요.
예, 예,
아, 예.
네.
예.
내 아드님이 못 챙겨드렸다고.
아니, 너무 어리니까.
그래도 그래서 이제 뭐 기쁘게 해드리고 싶다 그래가지고.
제가
근데 어떻게 그 사연이 이렇게 됐냐, 어떻게?
그러니까. 아, 나 진짜 너무, 예.
이게 뭐야?
아, 나 진짜 너무,
어떡해. 너무 좋아하셔서 저희도 너무 기쁘다.
아, 어머님 또
아유, 아유.
아, 어떡해.
울컥하셨어.
너무 잘했어. 아, 너무 좋.
어떡해. 아, 우리 빨리 일 뭐,
아, 너무, 예,
어, 일.
뭐 할 게 없을까요? 일을 조금.
일, 일거리.
나 진짜 너무 놀라.
야, 이거 참, 이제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야, 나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지금.
나, 아.
아, 나 너무.
혹시 뭐 미스트롯 보면서 좋아하시던 곡이나
네.
응.
아니면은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하, 함께 부른 노래 되게 좋았고, 그 다음에 엄마아리랑 너무 좋았고.
아. 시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리 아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무병장수 정성으로 기원하오 엄마 아리랑.
아, 얼마나 좋으실까.
감사합니다.
아.
잘한다.
아, 너무 잘한다.
어, 이거 라이브를 불렀네.
예, 너무 잘한다.
야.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아버지?
얄미운 사내야.
어, <laughs> 예, 너무 잘했어.
야.
아, 어, 너 이 진짜 너무 그 진짜 꿈인 것 같아. <laughs> 진짜 목요일만 기다렸지.
어,
어?
어.
감사합니다.
진짜 이거 막 일하다가 들어가면은 그거 보면 제일 편해. 나 그거 막 이렇게 누워서 보고 막 편안하게 보잖아. 너무.
힐링이 되는 거지, 그거 보고.
그래서 감사해요, 진짜.
그래서 네.
아, 배고파.
아, 여기 대단한 맛집이네.
와, 근데 너무 맛있겠다. 복 받았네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무슨 일이야?
아, 고기 세상에서 제일 좋아.
아우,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홍시요. 음. 아니, 너무 맛있어가지고.
말이 말라서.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너무
너무 맛있어.
맛있게 구워주시는 것 같아?
네.
그럼 식당은 두 분이서 운영하시는 거예요?
제, 제가
네.
네, 둘, 예.
지금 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예, 없어요. 손님이. 손님이 없어가지고.
아, 속상해요, 진짜.
아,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야 되는데.
예. 진짜 힘, 진짜 힘, 십이월, 일월, 이월 진짜 이제
맞아, 너무 힘들지.
사, 오 인 이상 모이지
음,
네.
못하니까 그때가 이제 예약 손님이 많거든.
맞아요.
많이 해놨는데 전부 다 이제 취소가 되고 이게 계속 미뤄지는 상태예요.
네.
그냥 이렇게 긍정적으로 많이 생각해요. 어, 내 이름은 오겠지.
오.
이렇게. 빨리 가야지, 빨리 가야지.
그, 그 미스트롯이 사람들한테 되게, 그지, 즐거움을 많이
예. 어우,
아, 진짜요?
줬어, 그지?
아니, 미, 그러니까 미스터 트로트 그렇고 똑같아.
그 힘든 시기에 진짜 그거 보려고, 그, 우리 집사람도 그거 보려고, 그거 뭐 기다리는 거잖아.
나도 일하다가, 어, 그거만 봐.
거기에 이제 힐링이 되는 거지. 어.
이를 딸로 그냥 우리 집에 오면, 아, 나 이 딸을 부려먹을 수가 있나. 너무 귀한 딸인데 어떻게 부려먹어. 아유, 이게 전국, 이 전국 우리 대한민국 전국이 다 그냥 좋아하는 그런 딸을 어떻게
아, 그래 먹으라면 못 먹네.
아우, 감사합니다.
부려먹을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일 하, 하, 부려먹으라고 온 겁니다.
아유, 이게 진짜 좀. 아, 뭐, 아니야, 부려먹을
고기만 먹고. 근데 너무 맛있다.
아, 너무 맛있어요.
수가 없을 것 같아. 이것만 아주 다 아주 진짜 모든 게 다 풀어지는 것 같아.
그럼, 그럼 다 물러가지. 그럼.
아우, 진짜 너무, 너무 두 분 봐가지고, 아, 너무 진짜.
아, 다행이다. 너무 행복해요. 그렇게 생각해 주시니까 저희가 더 너무 감사드리네요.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저희는 이제 저희가 직접 만, 직접 만들었거든요.
아우, 이게 뭐야? <laughs> 감사합니다.
아,
어우, 요즘 귀한 달걀인데.
이게
또 이게 어떤 뜻이냐면 삼십, 삼십.
오,
아,
환갑을 축하드리는 의미에서 저희가.
오, 그래, 감사합니다.
예.
아우, 감사합니다. 아, 아유, 너무 정성 들여서.
저걸 손수 그린 거야?
아, 이렇게도 좋은 날이 있어.
어, 그럼 아드님께 전화를 한번 해볼까요?
예, 그래. 우리 아- 아들이 저거야.
네.
이, 이름이 훌륭이야. 지가 훌륭한 사람 되겠다고 훌륭이 돼서 훌륭이를
내가, 내가, 내가 훌륭히로 다 지었거든, 다
어머나, 우와.
훌륭한 사람 되라고.
했거든.
우와.
어, 맘.
어, 훌륭님.
네?
훌,
여보세요?
자, 학주야, 너 깜짝 놀랐죠, 엄마.
훌륭님.
아, 엄마. 효도 그때 해드렸네.
그래, 고마워.
어,
전혀 눈치를 못 채셨었다가 감동받으셨어.
뭐, 뭐, 우는 거 아니지?
좋아서 웃지. 좋아서 웃어, 지금. 너무 고마워, 아들.
어, 그래, 엄마.
너 서울 보내고 나서 엄마가, 엄마 아빠가 계속 마음이 안 좋았어. 너 보내볼까 나니까 그래서 물론 잘하겠지만은 네가 어려운 길을 가는데 네가 열심히 해. 우리가 많이 보탬이 못 돼가지고 너무 미안하고. 아휴.
에이,
그래서 열심히 하긴 해. 엄마가 그래도 엄마 아빠랑 다 너 그래도 뒷받침 다 해줄 거니까.
아이고.
어, 아들 음악 열심히 해서 꼭 성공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사랑해, 엄마, 아빠. 열심히 할게.
그래, 알았어, 수야.
그래, 엄마. 응. 어,
학교 사랑해, 아들.
어, 사랑해, 나도.
어, 어. 건강 조심하고. 응.
음.
응.
아이,
<laughs>
눈물 나서 끊었나 보다.
잘 될 것 같아.
어우, 예. 앞으로 이제
꼭 잘 되실 겁니다.
네.
그럼 두 분도 잘 되세요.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어, 어머니 건강하세요, 진짜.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고 영어도 성공하고.